생감자의 숨겨진 비타민C 파워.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쌀쌀한 겨울 날씨, 다이어트와 건강관리에 비상이 걸리신 분들 많으시죠? 날이 추워지니 자꾸만 따뜻하고 달콤한 게 당기고 면역력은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의 겨울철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줄 의외의 주인공을 모셔왔습니다. 바로 생감자입니다. 제가 최근에 맛본 생감자채 샐러드에 푹 빠졌는데요. 단순한 별미가 아니라 이 생감자에 저희가 몰랐던 엄청난 건강 비밀이 숨어 있더라고요. 흔히 감자를 칼로리 높은 탄수화물 덩어리로만 생각하시는데 그건 감자의 진짜 가치를 모르고 하는 말씀이에요. 생감자의 첫 번째 놀라운 비밀은 바로 비타민C의 보물 창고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비타민C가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시죠? 그런데 감자는 비타민C를 품고 있으면서도 아주 특별해요. 일반적인 비타민C는 열에 약한 수용성이라 조리 과정에서 쉽게 파괴되는데 감자 속의 전분 입자가 마치 튼튼한 보호막처럼 비타민C를 감싸고 있거든요. 그래서 익혀도 손실이 적은 편이지만 생감자로 섭취하면 그 비타민C를 거의 손실 없이 백 퍼센트 온전히 우리 몸에 흡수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조리 과정에서 파괴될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 풍부한 비타민C는 겨울철 우리 건강에 정말 필수적입니다. 감기나 독감 같은 잔병 치레를 막아줄 면역력을 쑥쑥 올려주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죠. 특히 여성분들 주목! 피부 노화를 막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기 때문에 건조하고 푸석해지기 쉬운 겨울 피부에 활력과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맑고 건강한 피부 관리에도 생감자 샐러드 한 접시가 정말 최고랍니다. 이렇게 맛있고 신선하게 즐기면서 비타민C까지 완벽하게 챙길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생감자 샐러드를 드시는 순간 여러분의 겨울철 건강 고민은 절반 이상 해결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죠. 생감자에는 다이어트를 돕는 더 강력한 핵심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체지방을 태우고 혈당까지 관리해주는 생감자의 놀라운 비밀, 다이어트 핵심 성분을 집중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